오늘 문장에서도, 오늘 우리가 하는 뉴스반에서도 마찬가지 그런 내용 나오거든요. 예. 어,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 신원 모두 확인, 뭐 이런 거, 이런 문장이 나왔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아마. 예. 제주항공, 예. 파, 희생자 백칠십구 명, 어, 백칠십구 명, 누구 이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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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파, 이렇게 할 거거든요. 그러면 요, 요 문장을 여러분들 봤다 하면, 예, 수화를 보고, 예, 제주 파 보고 백칠십구 명 이름 뭐, 뭐, 뭐 하고 또 누구, 어, 확인 끝, 이런 식으로 아, 백칠십구를 살려놓고서 그 다음에 내가 수화를 하고 바라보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구나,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거울 보고 연습하는 거죠. 그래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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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 끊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빠르게 뭐 이런 식으로 수화를 쓰는 거죠. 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전기차, 오늘 전기차 얘기가 두 번째 클립인데요. 예. 전기차 사, 예. 예. 전기차 사, 예. 청년들 처음이면 보조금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. 예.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전기차 사 하고 보조금 더 줄게, 더 줄게. 그러면 더 줄게, 더 줄게. 어떻게 할 건가? 여기 만약에, 어, 우리 선생님들을 향해서 한다면 더 줄게, 줄게. 예. 이거를, 이 표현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죠. 예. 전기, 전기차 사, 예. 보조금, 예. 더 줄게, 더 줄게. 누가, 누가 정부 더 주, 더 주, 후, 후, 파, 파. 예. 이런 식으로 아, 수화 문장을 보고 내가 요거를, 요 표현을 가지고 따라해야겠다. 그래서 요 문장을, 그래서 요 문장들을 우리는 뉴스반을 통해서 문장들을 하나씩 보고서, 어, 이 막 스무 문장, 삼십 문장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이 중에서 좋은 문장들 혹은 내, 나한테 없는 표현들을 뽑아서 내가 그 문장을 한두 문장을 거울을 보고 열심히 연습을 하는 거죠.